제가 사회를 보고 <laughs> 좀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부인회 총본부 사무총장 김미경입니다. 오늘 한국부인회 총본부에서 준비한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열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럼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부인회 총본부 남인숙 회장님의 말씀을 시작으로 저희의 의견을 담은 세 분의 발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부인회 남인숙 회장입니다. 먼저 이 장소를 제공해 주신 이인선 의원님과 또 바쁜 시간을 쪼개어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손쉬운 낙태를 조장할 수 있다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임신 중지 약물 도입을 골자로 한 여성가족부의 제안을 이재명 정부 123대 국정과제 중 98번째로 확정했습니다.
이번 과제는 여성의 성재생산 건강권 보장을 명목으로 하고 있지만 낙태 대신 임신 중지라는 용어를 사용해 죄책감을 줄이고 심리적 거부감을 완화하려는 의도임을 입법부에 이어 행정부까지 명확하게 밝힌 것입니다. 저희들은 지난 7월 남인순, 이수진 의원이 발의한 모자보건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깊은 유감을 표하며 9월 16일 국무회의에서 이 손쉬운 낙태법이 확정되었는데, 이는 낙태를 무제한 허용하는 내용이라 앞으로 5년 추진하는 동안 사회적 파장이 커질 것입니다. 저출산 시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라는 오명에도 불구하고 잉태된 생명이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어머니의 뱃속에서 비참하게 죽도록 하는 먹는 낙태약 도입과 만삭의 임신부 낙태를 국정과제로 정했다니 대한민국 건국부터 오늘까지 국가 발전에 묵묵히 헌신해온 한국부인회가 어머니의 마음으로 일어나지 않을 수 없다는 책임감마저 느낍니다. 우리나라는 유신체제 아래 가족계획 사업의 일환으로 국가가 강제로 산아 제한을 시행한 후 낙태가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정도로 만연하여 왔으며 1973년 1월 30일 통과된 모자보건법 제8조에서 낙태의 허용 한계를 보면 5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째, 유전학적 정신장애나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 두 번째, 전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 세 번째, 강간 또는 준강간에 의하여 임신된 경우, 법률상 혼인할 수 없는 혈족 또는 인척 간에 임신된 경우, 임신의 지속이 보건의학적 이유로 모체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고 있거나 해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규정하여 이미 낙태수술의 자유화가 이루어져 있고 낙태를 허용하는 조건을 폭넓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산아 제한과 경제개발로 낙태에 대한 죄의식 없는 죽음의 문화가 확산되었던 것인데, 이번 정부의 먹는 낙태약 사용은 윤리적 문제를 넘어 산모의 건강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저희들이 성명서를 발표하고 또 의심되거나 추가 질문이 있으면 시간이 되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부인회 총본부 김종인 법인이사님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아니, 이거 안 하셨어요. 아니, 그건 안 하셔도 돼요. 그거.
아니, 성명서를 하려고?
네.
발언을 하려고 그랬어?
이거 원래 써주신 거잖아요.
아니,
더 하실 거예요, 회장님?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안 해, 그럼 성명서를 제가
네.
저희들 오늘 이 날짜와 시간 확정을 어제 알았기 때문에 좀 준비가 서툰 점이 있음을 양해해 주시고, 그래서 지난주에 발표한 성명서를 대체 읽어 나가는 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저는 한국부인회 총본부 회장 남인숙입니다. 한국부인회 총본부는 1949년 대한부인회를 모체로 하여 1963년 창립된 이후 양성평등문화 확산, 여성의 사회 참여 확대, 사회복지 및 소비자 권익 보호와 증진을 위해 쉼없이 노력해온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단체이자 소비자 단체입니다. 전국 17개 시도지부와 192개 지회의 70만 명의 회원들은 현 정부가 지난 9월 16일 국무회의에서 확정한 123개 국정과제 중 여성 관련 과제로 임신중지법 제도 개선 및 임신중지 약물 도입을 포함한 것에 대하여 여성과 생명의 존엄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생명권을 여성의 자기결정권 문제로 축소 왜곡하여 생명 존중의 가치와 여성 건강권을 위협하는 차원에서 문제를 제기하고자 기자회견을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한국부인회 총본부 김종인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태아와 여성을 서로 대립하는 존재로 보지 말아야 하며 양자의 권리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며 한 생명을 지키는 일은 곧 우리 공동체 전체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동물보호법에도 동물을 죽이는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보호해야 할 정부의 국정과제에 생명 존중의 가치를 훼손하고 여성 건강권을 위협하는 임신중지 법제도 개선 및 임신중지 약물 도입 추진을 철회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2025년 7월 국회에서 두 여성 의원이 만상 낙태 허용 약물 낙태 도입, 임신 중절을 임신 중지로 단어 교체, 낙태 시술 건강보험 지원 등의 내용을 담은 모자보건법 개정안을 각각 대표 발의하자 종교계와 의료계가 강하게 반발하였음에도 손쉬운 낙태가 국정과제로 확정되었습니다.
생명을 훼손하는 행위에 따른 죄책감을 희석하고 심리적 거부감을 완화하려는 의도로 정부는 먹는 낙태약과 관련해 임신 중지 약물이라는 우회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음을 알립니다.
다음은 한국부인회 17개 시도지부 192개 지회의 회장단을 대표해서 서울시 특별시지부 차경선 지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대한여성협회는 지난 8월 임신 중지 약물에 관한 언급을 하며 해당 의약품은 과다출혈과 극심한 복통, 구토, 감염 등 심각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며 불완전한 유산으로 인해 추가적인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고 전했으며 의학적으로 안전성이 담보되지 않는 상황에서 약물에 의한 인공 임신 중절을 허용하는 것은 여성의 건강권을 위협하는 처사라고 비판하였습니다. 향후 정부는 저출산 시대에 여성이 안심하고 임신 출산을 할 수 있고 여성의 건강과 생명 그리고 태아의 생명을 함께 지켜줄 수 있는 정책 개발에 힘써며 태아의 위험성과 부작용에 대한 상담 및 임신 중의 여성의 다양한 사회복지 지원에 힘을 기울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선언을 해주실 인천광역시 최동래 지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에 한국부인회 총본부와 17개 시도 70만 회원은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하나, 정부는 임신 중지 약물 도입 과제를 즉각 철회하고 생명 존중의 가치에 기반한 여성 가족 정책을 재검토하라. 하나, 국회는 생명보호의 원칙에 반하는 모자보건법 개정안 논의를 중단하고 사회적 합의 없는 졸속 입법을 중지하라. 하나, 정부는 여성들이 임신과 출산, 양육을 포기하지 않도록 실질적 지원 정책인 의료, 주거, 양육비 상담 제도를 강화하라. 하나, 국민적 공론화 과정을 통해 생명과 여성의 권리를 함께 존중하는 정책 방향을 모색하라.
이상으로 저희 한국부인에서 준비한 성명서를 비롯해서 저희의 모든 요구사항을 발표하였습니다. 혹시 기자분들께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시면 저희가 프린트해온 대신으로 하고 오늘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